됐어? 손 떼?
나.
놔? 아, 아니, 놔, 놔?
나. 됐어.
아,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노익스짐의 노익스강입니다. 익스. 네, 오늘은 어깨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약간 찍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네, 파트너, 파트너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 스트레스성 호르몬이 약간 나오려고 하거든요. 아, 요즘 운동에 진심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석스가 왔어요. 오늘도 뭐 어떻게 옷을 뿌리라고 해야겠죠?
아이씨.
몇 장?
아 근데 이거 너무 왜 이거 조회수 뽑으려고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몇 장? 아, 나시, 나시, 나시. 아, 다섯 장.
아니, 잠깐만.
두 장? 다섯 장.
이따 이따 얘기하자.
아,
이거 이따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오케이. 너 얼굴 아직 안 나와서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구이동 이진욱, 덱스 아 아니 석스로 활동하고 있는 서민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어깨 운동을 해볼 텐데 이제 그 제가 아는 이제 동생을 데리고 왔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제 여자 게스트 한번 여기 소개를 지금 해드릴까요? 네, 이쪽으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석스의 아는 동생이고 어, 틱토커로 활동하고 있는 안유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가보실까요? 여덟, 아홉, 열.
지금 근심 걱정이 가득해 나는. 왜? 아, 오늘 내 루틴이 어떻게 돼? 쉬는 시간 좀 길어지는 거 아닌가?
오케이.
최근에 시합 뛰고 왔어요. 그래서 구, 구이동이 아니고 구위 해가지고 이제 구위동 이진욱으로 이제 바꿨어.
아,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마세요.
아, 진짜 진짜.
자, 이거 스미스 머신 어디 거죠?
이카리야.
이카리안, 이카리안 스미스 머신.
여섯, 일곱,
하나, 존나 힘들어 보인다 이거.
여덟,
Easy,
둘.
아홉.
easy, easy.
여덟 개 먹었 왜 여덟 개 먹었냐? 아, 유엔에프를 안 입었네. 아, 깜빡했네. 아, 나 씨, 유엔에프 후원 선수인데 유엔에프를 안 입었네.
어, 그
다음 덤쫄프 할 건데 저 네 명이서 하기 때문에 텀이 좀 길어질 수가 있어서 저는 컴파운드로 뭐 하나 묶어서 같이 들어갈 거거든요. 꼬리 도대체 뭐야 이거? 아, 존나 이렇게 짜증나네.
그 진주 목걸이인데요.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귀걸이는 그 뭐야, 서지컬이야?
아, 이거 은입니다.
서지컬 아니야?
네, 서지컬 이제 안 차요.
오케이, 알겠어. 선글라스는 오클리야?
선글라스는 이제 만 삼천 원짜리 쿠팡.
<laughs> 여섯. 뭔가 애매한, 애매, 애매한 포지션에서 하고 있네.
음. 음. 너무 잘 먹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예.
유나.
예.
들어가요. 여기 한번 들어가시죠.
예.
유나 몇 킬로로 할래?
육 킬로그램?
가, 그. 근데 여성분들은 레터럴 레이즈를 좀 중점적으로 하더라고. 어깨 라인 좀 따내려고.
맞아요.
그 조면을 그냥 갖다 누르던데 그냥. 육 킬로그램가 무거운 무게입니다.
어, 여성분들한테 아주 무거운 무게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아, 여성분들도 열 개씩 근비대성 운동을 해요?
힘들어요.
삼십 갈게요.
네.
그 안, 안 믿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또 인증 갑니다.
아.
어, 되게 가벼워 보이는데? 그 이름만 삼십 킬로그램.
아, 아.
<laughs>
아, 동구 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아니야, 할 수 있어. 참.
할 수 있어.
아니, 삼십 킬로그램는
아, 덤벨만 잡으면 애새끼가 이상해지네.
삼십 킬로그램는 들어오지 마세요. 이거는 그리고 웜업이니까 다섯 개만 쫄깃하게 가보겠습니다. 피디님 안 보여가지고 거울이 잠시만요.
아, 네.
꺼지래.
유나야,
하나.
야 이거 웜업이야. 나와.
뭐야, 도와달라며. 둘. <laughs> 셋.
이지,
생각보다 힘이 좋아요.
이지,
넷.
진짜 생각보다.
라스트!
이지.
네 개, 네 개 하라고.
오.
다섯 개.
워밍업 다섯 개 넘는.
<laughs> 다섯 개.
아,
아, 지금 이제 스트렝스를 올리고 있어가지고 네, 석스의 삼 대 오백 인자강 프로젝트가 시작되고 있어가지고.
그럼 나도. 질 수 없지.
네.
나도 간다.
하나, 둘, 셋. 그 입꼬리는 뭐죠? 넷,
조용히 해!
다섯. 좋아요. 좋고요. 일곱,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응.
여덟, 아홉. 오케이, 이지.
이지. 아.
몇이야?
나?
어, 우리, 우리는 무게 똑같이 가야지. 못 따라가. 우리는 무게 똑같이 가야지.
삼십 해, 삼십.
삼십 내가 방금 했잖아.
아, 난 삼십 할 거야. 나는, 아, 나는 운동을 할, 운동을 할 거라고.
아니, 웜업, 웜업.
아니, 씨.
나도 운동하러 왔어, 여기까지.
아니, 진짜.
왕십리에서 여기까지 운동하러 왔어.
삼십 열 개 할 수 있어?
웜업이라면 약간 삼십으로 하자. 삼십으로. 무게 따라올 거잖아. 근데 reps 따라올 거잖아.
아, 오케이. 아니, reps는 안 따라.
아, 돼요.
응.
나 운동 되고 있는 거 맞지?
응?
운동 되고 있는 거 맞지?
운동?
아, 요즘 운동에 진짜 진심이 되어가지고. 우와.
가볍게 하자.
음, 가벼워. 진짜 가벼워.
하나, 둘, 셋. 근데 요즘에 익스 안 하네. 후.
딴 데서 하고 있어.
다섯, 오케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다.
열 개 이지 아니야?
삼십오 없나?
삼십오 있어 저기.
삼십오 있어?
저, 저 있어 저기 저기. 어.
왜 있지?
<laughs> 저거 저거 저거.
지금 삼 대 오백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사십 한번 도움 가능하겠어요? 도움 가능하겠어요?
그럼요, 그럼요.
이거 좀 가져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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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조금만 옆으로. 그러면 세 개 한번 해볼게요.
그래.
이렇게 올려줘?
아, 또 사십 갖고 또, 또 존나 징징거리네.
어?
그때 그 영상에서도 그 지랄 존나 막.
이렇게 올려줘?
아, 아,
어,
그, 그거 괜찮아.
아, 아, 그냥 냅둬, 냅둬. 처음에 처음에 혼자 할 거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안 돼?
근데 이거는 그래 다칠 수 있어.
다칠 것 같아서? 그럼 내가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어. 근데 삼 대 오백은 포기 못하지 내가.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여기 먼저 하나 둘
파이팅, 파이팅.
아, 해달라고?
자, 반대, 반대. 자, 올리는 것까지. 하나 둘 셋.
잠깐, 잠깐, 잠깐. 야, 저 어떻게 올리라고 이거? 아니, 어떻게 올려? 아, 아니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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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갖고, 아, 들어줄게. 그냥 들어줄게. 아, 그냥 들어줄게 이렇게.
잠깐만.
아, 빨리. 씨. 야, 뭐해?
동구야.
아, 도와달래, 도와달래. 아, 도, 손목, 손목.
아, 손목 아파. 아, 하지마 하지마. 손목 아파. 됐어?
아씨. 됐어? 손 떼?
나.
놔? 아, 아니, 놔, 놔.
너.
가자! 가자! 가자!
됐어.
하나, 둘.
오케이. 그러니까 이것도 훈련적, 이거 포즈, 포즈 훈련이라고 가끔씩 이렇게 고중량으로 이게 멈춤, 포즈, 정지 훈련을 해주면은 이제 근신경계가 이제 활성이 되면서 그렇게 하는 훈련이었거든요.
이거 뭐냐? 아, 씨. 존나 놀랐네, 진짜. 아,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이 새끼.
네. 이제 한번 했으니까 이제는 좀 중량을 낮춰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야, 설명 존나 하고. 십 킬로그램. 약간 플랭크 같은 운동이었네.
그렇죠, 등척성.
약간 코어를 딱 잡아놓는 거야.
십 킬로그램!
어우, 머신에서 하는 것 같아.
알았어.
머신에서.
이야!
어, 좋아. 어, 좋아.
자, 일곱, 천천히 해.
먼저 들어.
터치.
두 개, 두 개.
두 개.
랄랄랄라!
아, 근데 약간 아웃사이드 닮았네.
딱 들어, 딱 들어, 딱 들어, 딱 들어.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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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존나 잘생긴 것 같으면서 씨.
해, up, up, up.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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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밀어! 밀어줘!
이거 뭔 훈련이야?
오케이, 됐어. 천천히. 해보자. 안 다치기만 하자. 포즈로 가도 되고. <laughs>
어이구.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오케이. 일단 웜업으로 한번 합시다.
삼 킬로그램를 왜 하는데? 아니 삼 킬로그램를 왜 하냐고.
어?
오부터 잡아, 오부터.
너, 너 내가 이거 어떻게 할 줄 알고?
야, 오부터 잡아, 오부터.
아니, 너 내가 이거 어떻게 할 줄 알고 그렇게 지금 막말하는 거야?
아, 아, 미안해, 알겠어.
삼 킬로그램 지금 삼 킬로그램를 무시하나?
아, 무작위.
어. <laughs> 인정, 딱 인정.
아, 이거 진짜로.
아, 이거 실제로 실제로 있어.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아, 실제로 그렇게 돼.
넷? 견갑이 다 뽑히네 이거.
왜 그렇게 하는지 설명 한번 해줘.
저는 일단은 이걸 한 이유는 먼저 이제 본 세트에 들어가기 전에 조금 더 이제 견갑골의 주변 회전근개에 조금 웜업을 주기 위해서 첫 번째 세트는 가끔씩 이렇게 전체 가동 범위를 써서 웜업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오늘 중량, 중량을 들 거니까 이렇게 진행해 봤습니다.
그럼 뭐 죽냐? 아, 아니야. 그래도 나, 나름 나름 그 한국체대 출신이고 그 피티샵도 대표님이거든요.
인자강성.
유엔에프 짐 대표 겸 이제 짐웨어 대표도 하기 때문에 오늘 몇 장?
네.
이 나시 이 나시 이 나시.
피디님, 피디님 몇 장?
양심껏 한 다섯 장?
아, 그래도 제가 이제 노익스짐 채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열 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떤 거 어떤 거?
이야.
나시?
나시 열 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시 열 장.
아.
그거 지금 입고 있는 거?
네, 지금 입고 있는 거.
일곱, 여덟, 아홉,
어, 저는 처음에 먼저 가벼운 걸로 한 삼십 개 정도 해줍니다. 그래서 일 킬로그램로 할 거예요. 습하지 마시고요. 네. 자, 여기서 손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그대로 쭉 해서 빠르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야! 삼십 개 이렇게 하고 나서
하고 나서
이게 여성분들은 많이 뭉더라고. 그리고 손도 보면은 엄지손을 일부러 이거 안 마르려고 이렇게 잡는 거 아니에요?
어,
그 덤벨 안 내려가게 하려고?
맞아요. 이렇게 하고 삼 킬로그램를 할 때는 약간 자세가 바뀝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치
자세를 십일자로 만들어주고 이렇게 가슴을 내밀어준 상태에서 얘를 멀리 보내줍니다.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둘, 셋,
셋,
손목 잘 봐봐. 이게 완전 안 말잖아.
넷, 다섯,
레터럴 할 때 약간 이게 중요해.
여섯,
여섯, 아, 일곱, 여덟, 아홉. 왜 안 세주냐고 숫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이구.
조금씩 달라.
열, 하나, 둘, 마지막에 눌러주는 느낌.
이건 약간 조면을 살짝 눌러주는 그런 느낌?
넷, 다섯, 딱 열다섯 개. 아, 열다섯 개만.
방금 동포한 것도 느낌, 이게 방법이 엄청 좋은 건데, 그러니까 측면이 견봉에서 시작해서 조면에서 끝나잖아. 그걸 그냥 다 매기는 것 같아. 맞잖아. 두 개 다, 두 개 다 쓸 수 있어서 좋잖아. 어, 여성분들 하실 때 레터럴 하고 막 해머 컬도 하지 않아요? 같이 뭉지 않아요?
맞아요. 해머 컬 같이 합니다. 해머 컬을 같이 하면 여기 어깨 조면을 조금 더 이렇게 키울 수 있어요.
그게 이게
아니, 라인을 예쁘게 만들 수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 이게 몸으로 보여주면 여기서 이렇게 레터럴 치잖아. 그럼 조면이 파이지. 이 상태에서 해머할 때 이렇게 하면은 같이 좀 들어가는 이게 있어서 막 이런 이런 막 여자들 이런 이런 막 비키니 뭐 하여튼 이런 포즈 잡을 때 여기가 어깨 라인이 튀어나오지 약간 하는 거 같아.
맞아. 그럼 두 번째 세트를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 오케이.
응. 그냥 안녕하세요 인사하듯이 해놓고 여기서 이 가슴을 살짝만 이렇게 열어주는 거죠.
얘가 붙어. 근데 얘가 너무 떼주고 존나 벌어져서 다리가 존나
이렇게 해놓고 어, 저는 할 때 엄지랑 이 두 번째 손가락에 힘을 딱 주고 나서 얘네로 이렇게 던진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합니다.
많이 좋아 많이 좋았어. 존나 많이 좋았어 옛날에 비하면. 이번에 다리 좀 포커스 많이 됐다.
그래서 엄지 잡고 엄지 잡고 두 번째 손가락 잘 잡아주고 그 상태로 날려요.
엄지 잡고,
이렇게 둘, 셋, 넷.
어, 예.
만약에 하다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상체를 조금 더 숙여주셔도 됩니다. 여덟, 아홉, 열, 하나,
상체를 숙이면 약간 좀 빠르게 먹지 어깨가.
둘, 제가 셀게요.
둘,
셋, 넷, 다섯.
아홉 하고 나서 어깨 이렇게 한번 잡아주고 나서 밀어줘도 도움이 됩니다.
잡아주고,
Stop and go, stop and go.
짠! 자, 이렇게 하고 잡아주고 나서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로 해머 컬을 해주는데,
잡아주고, 사 킬로그램로. 아, 해머 컬.
해머 컬을 할 때는 어, 여기 붙여놓고 이렇게 일자로 하는 게 아니고 여기서 살짝 바깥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내려왔다가 밖으로.
어, 완전 심미성으로 그 운동하는 스타일.
둘, 네.
해봐라.
그리고 이 해머 컬 할 때 중요한 점은 수축했다가 이완할 때 최대한 버티면서 내려가고 빠르게 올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려갈 때 한 사 초 정도 세면서 내려가는데 나 너무 힘들다.
네거티브 아니야 이거?
네, 네거티브를 딱 정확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이 초 정도도 괜찮아요. 근데 너무 힘들면 그냥 운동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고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 흡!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라인을 잡아줘요. 오. 끝!
한 번 더. 그럼 저도 한번 이제 레이즈 하고 해머 컬 스타일 한번 가볼게요. 유나 씨 한번 티칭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그래서
좀 더, 좀 더 바깥에 돌, 돌려요?
네, 약간 그 바깥을 좀 노리는 거.
네, 팔꿈치는 안으로 이렇게 넣어야 돼요.
근데 이 바깥으로 하는 건 약간 나도 처음 듣는데 어 좋은 거 같아.
네.
아 요거는 저도 약간 해볼게요 한번.
네. 팔꿈치 더 붙여.
이게 다 수용하고 받아들여야지.
그리고 얘를 앞으로 좀 더 보내야 돼. 어, 그래서 얘로 잡아야 돼, 힘을. 더 앞으로 보내고.
울지 마세요.
버티셔야죠.
버텨.
버텨야지.
몸이 생각보다 좋아.
나가지 마, 앞으로. 팔꿈치를 보내. 팔꿈치를 보내면서 이렇게 올려.
반대도 똑같이 엉덩이는 살짝 앞으로 밀어준다.
<laughs>
아니면 이게 잘 이해가 안 된다.
이 보면은 포즈 잡을 때 너가 다리에 힘을 자꾸 빼.
얘가 얘가 붙여준다 생각하시면
그 무대에서도 힘이 계속 빠져. 허벅지 한번 까봐 보여줘. 너 허벅지. 아 많이 좋아졌어. 아 근데 좋아졌어. 아, 한번 한번 봐봐. 한번 보여줘.
때 하나
아, 다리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제 예전 사진 보시면은
근데 봐봐, 너가 지금도 힘을 뺀다니까? 이게 주고 이렇게 주고 있어야 되는데 좀 주면 빼.
둘, 그렇죠.
아, 계속 주고 있으라고요?
아, 그 다음 종아리가 저보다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기 때문에 카프 레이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친구도. 어깨 할 때 후면 뭐 안 해요, 그럼?
어깨 할 때 후면은 시켜주시면 합니다.
한번 한번 좀 아까 좀 보려고, 아, 저도 좀 좀 받아 좀 배워야 되는 게 있, 있을 것
아,
그렇지, 배워야지.
같아서.
제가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걸 후면을 이게, 이게 항상 배워야 돼. 운동은 일단 할 줄 아는 사람이 있으면은 어, 뭐든 배움의 자세로 임해야 되고.
이거는
진짜 배움의 끝은 없습니다, 진짜.
어,
아 그리고 항상 제 채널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어떻게
항상 좀 이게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 항상 좀 이렇게 많은 정보를 많이 공유하고 싶고 이러니까 좋은 컨텐츠로 나중엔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익스.
후면은 저는 두 개 합니다. 그 pec deck fly랑 이렇게 bent over raise 하는데 얘는 이마를 잘 여기다 고정을 시켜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 머리를 정수리 딱 이쪽에 대주시고, 그러니까 정수리 아래쪽이요.
정수리는 여긴데요.
네.
<laughs> 정수리 아래쪽.
이 운동으로 운동을 끝낸다는 생각.
자, 이렇게 대주시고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보냅니다.
아 약간 one arm dumbbell row 느낌에서 약간 사선으로.
예, 맞아요.
견갑까지.
견갑을 잘 움직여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 그러니까 상부 승모 지금 쓰고 있는 거죠. 그냥 차를 그냥 막 승모 잠그고 이런 거 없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걸 아, 아셔야 되는 게 막 승, 승모 잠궈놓고 해라 이런 것도 있는데 어 이렇게 같이 써도 커지는 게 승모근이 커, 상부 승모 여기가 커지는 게 힘들어요.
어차피 여기서 만약에 승모를 잠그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 round shoulder가 있거나 하신 분들한테는 엄청 안 좋아요. 그 왜 안 좋냐? 왜 안 좋냐면 어깨가 이렇게 빠집니다.
참아주시면 되고
그, 근데 이렇게 원래 이렇게 빠지는 원리인데 이거를 이렇게 눌러놓고 하면 어깨가 다치겠죠. 그죠? 그래서 그냥 저는 어, 로우 한다고 생각하고 견갑도 모으고 얘도 보내면서 약간 반동 주면서 하셔도 돼요.
머리가 붙지 않으면
이 상태로 이마 대고 하고 너무 힘들다 싶으면 이마 떼고 앞뒤로 움직이면서 삼십 개 해줍니다.
많이 하네. 오. 아, 나 후면 스타일 완전 바뀌었다.
이야, 이야, 끝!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 지금까지 봐주셔서 고맙고, 네, 오늘 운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약간 그 교육방송 느낌으로 조금 흘러가긴 했지만, 아, 저는 운동, 제 운동 잘 됐기 때문에 그걸로 정말 만족합니다. 그리고 오늘 와주신 그 석스, 그리고 유나 킹, 유나 짱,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씩 한마 한마디씩 한번 해주시.
감사합니다. 뭐요?
오늘 일단은 어깨를 너무 잘 배워가지고 어깨 펌핑도 잘 되고 근육통도 얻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퍼즈, 여러분 퍼즈를 기억하세요.
퍼스 퍼스.
감사합니다.
어, 저는요, 지금 틱톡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또브리예요, 또브리. 그래서 라이브 방송 평일 오저, 아, 오후 아홉 시 반부터 시작하니까 제가 보고 싶다면 언제든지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끊는다.
네.